바른미래당을 탈당을 해서 무소속으로 출마를 선언할 예정입니다.
이 원희룡 지사 이분은 참 답답하신 분이에요. 아니, 바른미래당에서 그 정당의 당을 깰 위험성이 있을 만큼 어마무시한 발언을 하고 자기를 좀 바른미래당 소속으로 남아달라고까지 얘기했는데 기어코는 이렇게 똥볼을 차고 나가려고 그러네. 아니, 자유한국당과 선거연대도 가능하다, 뭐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해가지고 난리가 벌어졌었는데 본인을 위해서 그랬던 거거든요. 근데도 지금 나가겠다고, 무소속으로 나가겠다고 하는데 이 사람 정신 상태도 조금 좀 이상해요.
그러니까 원희룡 지사도 이렇게 대표적으로 이 밥벌이 정치하는 스타일이죠. 나를 위해서라면 뭐든지. 원희룡 지사의 향후 그 거취에 대해서 가장 많이 그 예측하는 게 이런 거잖아요. 제주도 괸당이라고 하죠. 지역 인간관계를 바탕으로 하는 그런 괸당 중심의 역할이 얼마나 큰지에 대해서 이제 깨달았기 때문에 당은 필요 없다. 그래서 지금 자유한국당의 지지율이 이렇게 완전 폭망한 이런 시즌에 굳이 자유한국당 간판을 내달 필요도 없고 자유한국당만큼의 지지율도 안 되는 바른미래당도 필요 없다. 그래서 일단 무소속으로 선거를 치러서 당선되고 난 다음에 자유한국당으로 입당할 것이다. 뭐 이렇게 예측을 많이 하고 있죠.
그 이 원희룡 제주지사가 4.3에 관계돼서 굉장히 그동안 똥볼을 차왔잖아요.
네.
거의 무관심했죠. 예, 예.
무관심 정도가 아니라 그 특별법까지 폐지하는데 이름을 올렸었거든요, 예전에. 4.3 특별법 폐지에 이름을 올렸었어요, 원희룡 씨가 예전에.
그 4.3에 대해서는 홍준표랑 생각이 같은 건 아닐까요?
같죠. 똑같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사실 그동안 자기가 재임하는 기간 동안 10여 년 동안 4.3을 한 번도 안 챙겼어요, 원희룡 씨가. 그리고 뜬금없이 이번에 70주기가 되니까 하는 말이 문재인 대통령은 정부를 대표해서 사과해야 된다. 아니, 노무현 대통령이 먼저 했거든.
네.
예전에 했거든요. 그런데 뜬금없이 이제 와서, 그러니까 이 과거에 벌어졌던 거에 대해서 아무 생각이 없는 거야.
아, 그런 것 같아요.
예, 뭔 일이 언제 벌어졌었는지 몰라요, 이 사람은. 그러니까 정신 상태가 제대로 된 거야 아니야. 그래서 자기 지역인데도 불구하고 제주 지역의 가장 큰 아픔인 4.3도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 그 역사적 맥락도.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노무현 대통령이 공식 사과만 했지 추념식에는 참석하지 않았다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런데 2006년에 노무현 대통령은 대통령으로서 처음 58주기 4.3 유령제에 참석을 했었거든요.
그러면 도대체 이 사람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무소속으로 나온다니까 연대하시면 되겠네.
반홍연대?
자유한국당과 반홍연대. <laughs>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좀 걱정이 되는 게 제주도 도민분들께서 이게 진짜 이렇게 어떤 정치인이 좋다, 뭐 이 원희룡 지사가 자유한국당 소속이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싫다, 좋다 이런 게 아니라, 그러니까 지금 제주특별자치도는 충분히 훌륭한 곳이고 그 자립할 수 있는, 경제적으로도 자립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여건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느 누가 어떤 정치인이 도지사가 되더라도 제주도는 잘 될 거예요.
제주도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자연 환경과 어떤 인류의 유산으로서의 자연 가치가 정말 세계적인 그 곳이기 때문에 그 자체만으로도 제주도는 충분히 가치가 있고 어떤 정치인이 도지사가 되든 국회의원이 되든 잘 살아갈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럴수록 제주도가 추구하는 정신적 가치가 어디에 있는가에 대해서 그리고 제주도가 겪어온 역사적 아픔에 대해서 얼마나 이해하고 포용하는 사람인가가 그 기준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원희룡이라는 사람이 정치적으로 무능하다거나 뭐 무식하다거나 능력이 없다거나 그게 아닙니다. 원희룡이라는 사람도 지금 현재 보수라고 불리는 그 자유한국당 그 진영에서 굉장히 소장파로서 굉장히 개혁적인 어떤 인물로서 좋은 역할을 했고 도지사로서도 일정한 성과를 낸 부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모든 그 원희룡 지사가 해왔던 모든 게 다 무의미하고 무능한 사람이란 뜻이 아니에요. 제주도는 능력 있는 사람이 필요한 게 아니라 정신과 정신적으로 그리고 역사적으로 제주도민을 끌어안고 같이 이해할 수 있고 공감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한 거지 뭐 뛰어나게 능력이 좋거나 똑똑하거나 잘난 사람이 필요한 게 아니거든요.
맞아요. 이 사람은 지금 그 제주도를 위한 생각보다 자기가 어떻게 하면 연임을 할 수 있을까 이거에 완전히 꽂혀 있는데 예를 들면 이런 발언을 보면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제주도는 무소속 정서가 있고 무소속으로 지사에 당선된 사례도 있어서 무소속이 낫지 않겠냐라는 의견들이 자기 주위에 너무 많다는 거예요.
음.
실제로 2006년하고 2010년에 제주도 지사가 선거에서 무소속 후보로 당선이 됐는데 이때 득표율이 41, 2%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도 할만하게 생각이 드는 거죠.
음. 예.
지금의 바른미래당으로는 안 될 것 같다는 의견이 너무 많아서.
그러니까 저는 똑같은 말씀이지만 원희룡 지사 사람만 보면 능력만 보면 능력 좋은 사람 맞고 괜찮은 사람 맞아요. 그런데 역사의식을 봐요. 그리고 제주도를 바라보는 그 시각이 제주도는 돈벌이의 공간이 아니에요. 우리가 앞으로 지키고 갖고 나가야 할. 그러니까 막 파헤치고 개발하고 빌딩 세우고 뭐 관광지 개발하고 이럴 공간이 아니라 그 상태 그대로 보존하고 지켜야 할 공간이거든요. 그리고 제주도가 가지고 있는 과학적인 어떤 그 가치, 인류학적인 가치, 그리고 제주도가 만들어 왔고 지금도 유지하고 있는 독특한 문화들, 이런 것들은 계속 연구하고 계승하고 보존해야 되는 가치가 있는 건데, 이런 것들을 뭐 무조건 뭐 갈아엎고 새로운 건물 올리고 한다고 해서 그런 사람들이 능력이 있는 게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그런 이야기가 있잖아요. 제주도라는 곳에서 경치가 이쁜 곳, 야, 감탄이 터져 나오는 곳, 와, 여기 정말 이쁘다 하는 곳은 다 4.3 학살터였다고.
그래서 함부로 건드리면 안 된다고 하잖아요. 아직까지 그 4.3 사건 기간 동안 1947년부터 53년까지, 그 54년까지죠. 그 긴 기간 동안 학살됐던 수만 명의 유해가 제대로 발굴도 안 됐어요. 그런데 제주도가 관광지로 유명해지고, 그리고 이 원희룡 지사가 지사직을 수행하는 동안 중국인들이 엄청나게 매입했다 그러죠. 그러면 그렇게 그 중국인들한테 팔려나간 그 땅은 앞으로 우리는 다시는 학살 유해 발굴을 위해서 할 수 있을까요? 그런 땅에 대해서?
아, 그렇네.
그러니까 이게 관광지로 개발되고 이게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건 제주도민들이 지금 더 잘 알 겁니다. 개발이 안 된 상태에서 개발이 되면 아, 뭔가 내가 한번 한몫 잡겠지 하고 기대해서 개발을 했더니 삶의 질만 떨어지고 땅값만 올라가고 다 같이 힘들어져. 그러니까 지금 이제 다 이제 그 제주도민들이 그걸 이제 아셨을 거예요. 지역 개발이라는 명목으로 막 우후죽순 건물이 올라가고 땅값이 올라가고 무슨 커피숍 뭐 줄이 생기고 하는 이런 것들이 좋지만은 않다는 거. 그리고 예전 그대로 조심조심 차근차근 보존해 나가면서 지킬 건 지키고 개발할 건 개발해 나가면서 천천히 나가는 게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도, 그리고 제주도라는 땅 자체가 가지고 있는 유산으로서의 가치도 같이 지킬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걸 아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지난 10년 동안 원희룡 지사가 보여줬던 그 능력들, 개발하고 땅 팔고 뒤엎고 건물 올리고 하는 이런 것들이 만능이 아니라는 거에 대해서 이게 아셨으면 또 다른 생각을 하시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제주도민들은 사실은 이제 이 원희룡의 개발 정책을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우리가 예전에 이명박을 뽑아서 개발 정책을 믿어줬던 거에 대한 역효과를 우리가 지금까지 겪고 있잖아요.
예.
그것을 생각해 보셔야 돼요. 개발이 능사는 아니거든요. 정치인이 개발 공약을 들고 당선이 되잖아요. 그러면 그 개발 공약이 주민들을 위한 개발이 아니에요. 내 배를 배불리고 그리고 나한테 정치자금 주고 지지해주는 건설업자들을 배불리고 그런 뇌물 주는 사람들을 배불리기 위한 개발 공약이거든요. 이거를 좀 잘 걸러서 보시고 이번 지방선거에서는 좀 제주 특별자치도예요. 대한민국에 하나밖에 없는 이 특별자치도의 위상을 좀 제대로 세워주시는 그런 선택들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자, 원희룡 제주지사 연결해서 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오늘 고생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지사님.
<laughs> 오늘 가장 큰, 제주도로서 가장 큰 행사니까요.
그러니까요. 상당히 의미 있게 치러진 것 같은데요, TV로 보니까.
네네.
근데 문재인 대통령이 완전한 해결을 약속을 했고, 그에 앞서서 그 지사께서는 완전한 해결을 위한 정부의 지원을 대통령한테 직접 건의했다, 이런 소식도 전해졌는데, 일단 완전한 해결이라고 하는 이 표현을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완전이라는 말은 사실은 그 의미를 각자가 다르게 해석할 수 있는데요.
네네.
보통 과거사 문제는 진상규명, 그리고 책임자에 대한 어떤 처벌, 그다음 배상, 이런 위에 사실은 명예회복과 그에 대한 화해가 되면 해결된 걸로 보지요.
네.
예, 그런 점에서는 지금 뭐 100% 완전을 얘기하는 그 단계 이전에 아직 기본적인 해결들이 안 돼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네. 어떤 건데요?
우선 진실 규명도 아직 추가 진상 규명들이 필요로 되고요.
예, 예.
예, 그다음 배보상은 아직 전혀 안 된 상태고요. 예, 그리고 명예회복 부분에 있어서도 그 당시에 수형자들, 그러니까 이 감옥에 수형됐던 사람들이 명단만 있지 재판 기록도 없어요.
예. 여허, 참.
그리고 군사재판이 사실은 아주 정당한 절차를 안 거친 경우가 많았는데 이 부분을 바로 잡으려니까 일단 현재의 뭐 그런 이 사법적인 것만 가지고는 이게 안 되는 문제들이 있는 거예요.
예. 네. 예, 예.
그래서 이런 점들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1차적인 그런 해결들이 좀 돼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완전한 해결을 위한 이제 실행에 들어가게 될 텐데, 예를 들어서 진상규명을 위한 어떤 추가적인 작업이라든지 조치 이런 것들이 바로 따라붙게 되는 겁니까?
그런 내용들을 지금 4.3 특별법 개정안에 담았습니다.
예, 예.
배보상, 그다음 그 군사재판에 의한 실체 없는 정당하지 않은 군사재판의 무효, 그리고 추가 진상조사.
네, 예.
왜냐하면 진상조사가 단순히 뭐 무슨 학자들이 진상을 조사하는 게 아니라 진상조사에 대한 권한을 가진 그런 권위 있는 진상조사가 필요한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점에 대한 근거 규정들이 특별법으로 지금 국회에 제출돼 있는데 아직 본격적인 심의에 못 들어가고 있어서요.
결국은, 예. 네.
오늘도 유족 회장이 이 자리에 오신 국회의원분들한테 심의라도 착수하고 오시지 그냥 오셨냐고 이렇게 좀 촉구하는 그런 말씀을 하신 바도 있습니다.
결국은 이제 출발은 특별법 처리 문제일 것 같은데, 뭐 지사님 같은 혹시 뭐 그 정당별로 반응이라든지 그 입장이라든지 이런 걸 체크를 해 보셨어요?
그렇습니다. 우선 다 협조를 하겠다고는 하는데요.
예.
막상 국회에 들어가서는 뭐 다른 그 정치적인 서로의 그 갈등이 있다 보면 이게 뒤로 미뤄지고 뭐 절차가 뭐 무산되고 이러면서 지금 시간을 끌고 있는 거죠.
네, 네, 네. 그러니까요.
예.
예. 이게 또 이제 오늘 그 4.3 추념식이 진행이 됐고, 그래서 이제 그 이게 그럼 또 앞으로 하루 이틀 사흘 날 이렇게 지나다 보면은 또 그 모른 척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우려가 드는데
그렇게 안 되게끔 하기 위해서 제주도민들뿐만 아니라 우리 전 국민적인 관심이 필요한 거죠.
예, 예. 알겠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진상 규명부터 시작 다시 해야 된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 문제고 예, 알고 있습니다.
추가로 하는 거죠. 추가로.
근데 직결되는 문제일 것 같은데요.
네. 네.
자유한국당의 홍준표 대표가 오늘 어떤 주장을 했냐면 4.3을 제주 양민이 무고한 죽음을 당한 날과는 아무런 연관이 없는 좌익 무장 폭동이 개시된 날이다.
네.
이렇게 규정을 했는데요. 어떻게 받아들이세요?
그것은 4월 3일이라는 1948년 4월 3일이라는 그 날짜에 있었던 사건만 갖고 얘기를 하는 거죠.
네.
근데 지금 우리 제주 4.3이라고 규정돼 있는 것은 우리 정부 차원의 2003년도에 진상조사 보고서를 채택하고 그런 과정에서 당시에 고건 국무총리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네. 네.
이 4.3에 대한 전체적인 성격이나 역사적인 평가는 이건 후세의 몫이다.
네.
예, 그렇게 하면서 포괄적인 이름으로 4.3이라고 붙인 거기 때문에 사실은 접근하는 각도가 좀 다르다고 봅니다.
그럼 바로 그 점인데요. 홍준표 대표가 4월 3일이라는 특정한 날짜 때문에 이런 글을 올렸다고 보기는 힘들 거고 결국은 4.3을 바라보는 기본 관점의 문제 아니겠습니까?
네. 예, 4.3에 들어가면요.
네.
실제 그 1948년 4월 3일에 정말 그 당시 그 남로당 김달삼 뭐 지도부에 의한 이제 그 경찰서 습격 그로부터 시작해가지고 무장대에 의해 가지고 일단은 그 발단이 된 건 맞거든요.
네네. 네. 네.
근데 이제 그 진압 과정 그리고 이제 10월 달에 계엄령이 내려지고 진압하는 과정에서는 예를 들어서 무장대에 대해서만 이게 그 공권력이 그 발휘된 게 아니라 이제 협조를 안 한다라든지 아니면 가족 중에 누가 뭐 없다라든지 아니면 살려고 피신해 있는 사람들을 그냥 다 그 싸잡아서 학살을 한다든지 재판으로 넘긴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점에 대해서는 국가 공권력의 어떤 그 무자비한 그 남용에 의한 학살로 사건이 그렇게 진행이 돼 간 거죠.
네. 네. 제가 이 질문을 드린 이유가 있는데요.
그래서
홍준표 대표 개인의 관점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분이 대표로서 이끌고 있는 자유한국당이 그 특별법 문제에 대해서 과연 적극적으로 그다음에 전폭적으로 동의할 수 있겠느냐라는 궁금증이 생기기 때문에 드리는 질문입니다.
자유한국당 의원들도 그 특별법에 대해서는 협조하겠다라는 그런 의사를 여러분이 또 여러 차례 밝히신 바가 있으니까 그것은 앞으로 국회 내에서 저희들이 협조를 하도록 그렇게 만들어 나가야죠.
네. 네. 네네. 알겠습니다. 좀 그 아픈 질문일 수도 있는데요. 지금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도 문자로 계속 같은 질문을 보내주고 계셔서 제가 좀 종합해서 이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도지사로 당선되시기 전에 단 한 번도 4.3 위령제에 참석하지 않았다라는 지적이 있었고요. 지사께서. 그리고 2008년에 그 4.3 진상규명위원회를 폐지하는 법안을 발의하지 않았느냐. 이 두 가지 문제에 대한 어떤 그 지사의 어떤 해명이 필요하지 않느냐라는 문제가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입장을 좀 밝혀주시죠.
사실은 제 큰아버지 일가가 4.3 때 다 희생이 됐습니다.
네. 어이구, 예, 예.
큰아버지는 그 수감이 돼서 그 경인 지역의 형무소에 갔다가 이제 행방불명이 됐고요. 뭐 돌아가셨겠죠.
네네.
그다음 큰어머니랑 우리 사촌 형, 그다음 사촌 누나가 되겠죠.
예.
7살, 5살 이렇게 해서 세 사람은 4.3 당시에 목숨을 잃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부친이나 저희 가족들도 이제 4.3 유족으로 이제 돼 있는데, 뭐 사실은 뭐 50년 넘게 저희들은 그 아픔을 또 쉬쉬하고, 왜냐하면 제주도민 모두가 그랬으니까 어떤 가족사와 그 맞물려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음, 음, 예. 음, 예. 네.
근데 막상 국회의원을 하면서는 뭐 이 제주도의 위령제에 참석을 못했던 건 사실이고요.
음, 예.
뭐 그때그때마다 뭐 일정상에 제가 뭐 사무총장 맡았을 때는 뭐 다른 일들도 있고 해서 그런데 그 점에 대해서는 뭐 그 점을 뭐 그렇게 질책을 하신다면 그 부분은 제가 달게 받는 부분이고요.
음, 예.
그리고 그 무슨 저 폐지 법안 발의했다라는 것은 그것은 뭐 시시콜콜이 뭐 얘기하는 것 자체도 뭐 내키지는 않습니다만은 당시에 2008년에 그 발의는 한나라당, 당시 한나라당인데 소속 의원들 130명 전부 도장을 찍어가지고 낸 거고요.
네. 음, 네. 음, 네.
그 내는 과정에서는 제가 그 개정안에 대해서 그 당내에서 반대 의견을 내도록 제가 설득을 하고 의총에서 발언을 했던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음, 네. 예. 예, 예.
그리고 그 뒤에 우리 4.3을 국가기념일로 지정하자는 4.3 특별법 개정안을 당시에 민주당 김우남 의원이 발의를 했는데 거기에 서명해서 발의를 한 바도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야, 왜 제주도에 나중에 또 그 지사로 돼서 지금 4.3에 다 포괄하는 입장인데 왜 당시에 그렇게 진작에 관심을 못 가졌냐.
알겠습니다. 네. 음,
당시에 왜 그렇게 적극적으로 나서지 못했냐. 그런다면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달게 받고 있고요. 근데 4.3이 지금 모두가 또 진영을 넘어서서 가해자 피해자를 넘어서서 또 과거와 미래와 현재를 넘어서서 4.3을 치유하고 미래로 나가자는 마당에 이런 부분들을 굳이 그렇게 정치적으로 내지는 거기에다가 어떤 이 규정, 일방적인 규정까지 달면서 이 공격성으로 가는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느낌들이 좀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음, 음, 예, 예. 어떤 느낌이신데요?
넘어서야죠. 이제 제가 그 어떤 우리 가족사의 아픔이라든가 아니면 또 그 한나라당에 몸담고 있으면서 여러 가지 어려웠던 부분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시시콜콜이는 얘기를 안 하겠습니다만은 우리 4.3이라는 게 모두의 아픔을 함께 하면서 같이 같이 가자는 거 아닌가요?
음. 네네네. 음. 음. 그러니까요. 지금 그러면 혹시 그러니까 이 문제와 관련해서 제주도민들의 양해를 구하는 과정이라고 할까요? 이런 것들이 이미 다 거쳤고 끝난 문제다 이렇게 자평을 하세요, 지사님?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 과거에 그 미진했던 점들에 대해서는 제가 지금 도지사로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우리 4.3 유족회의 여러 가지 일들이나 그 염원들에 대해서는 더 적극적으로 빚을 갚는 마음으로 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음. 음. 지사님께서 조금 전에 정치적 공격을 언급을 하신 게 혹시 그 이제 제주지사 연임에 도전하시는 과정에서 이게 선거 과정에서 공방이 될 가능성까지 지금 염두에 두고 하신 말씀으로 이해를 해도 되는 거죠?
아니, 그렇게 막 해석하지 마시고요.
<laughs> 예, 예. 음.
이게 지금 4.3이라는 게 예를 들어서 누구의 전유물처럼 아니면 그 4.3은 지금 진실은 밝히되 서로 용서하고 대한민국의 역사로 모두가 함께 가자라고 그게 지금 4.3 정신이고 그런 차원에서 지금 국가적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음. 네. 음. 음. 네네.
근데 그 안에서 다시 진영을 가르고 뭐 누가 이게 더
음. 알겠습니다.
뭐랄까요? 예, 그 노력이라든가 이런 걸 가지고 다시 규정 짓고 이런 부분들이 과연 4.3 정신에 맞는 걸까?
알겠습니다. 음. 음.
이런 생각이 있다라는 거죠.
음.
네.
알겠습니다. 뭐 이야기 나온 김에 지방선거 얘기를 안 여쭤볼 수가 없는데요. 이제 제주지사에 다시 도전을 하실 계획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냥 거두절미하고요. 바른미래당 후보로 도전하십니까? 무소속으로 도전하시는 겁니까?
이제 그 부분을 고민을 많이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주변과 그리고 가급적 많은 분들과 논의들을 해왔고요.
네.
지금 뭐 거의 결단을 가부간에 내려야 될 시기가 다가오고 있다고 봅니다.
네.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그 일자는 이제 4.3이 지나면 거취를 결정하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아직은 결정을 안 하신 거고요.
오늘이 4.3입니다.
<laughs> 물론 그렇긴 한데.
네, 아직 4.3 행사가 다 끝나지도 않았고요.
네.
네, 네.
네네. 자유한국당에서는 이미 후보를 낙점을 했던데, 이게 그러니까 재선 도전하는데 어떤 영향을 미칠 거라고 보세요?
저는 만약에 도전을 하게 되면 정말 우리 도민들의 삶과 제주의 미래를 위해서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호소하고 검증받아서 그에 대한 평가를 받는 것이지, 그게 뭐 다른 상황에 의해서 그런 것들은 어떤 그 과정에서 풀어나가야 될 상황적인 요인이라고 봅니다.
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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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 선거연대 이야기 자체는 그러면 유승민 공동대표가 혼자 하신 말씀이세요? 지사님하고 상의가 전혀 없었어요? 이 문제와 관련해서는?
그 점을 물어봐 주시니까 다시 말씀드리는데요.
네, 예.
저는 그 바른정당이 그 국민의당하고 합당하겠다고 할 때부터 여야의 기울어진 운동장을 어떻게 그 야당의 국정 운영의 견제축이 제대로 설 수 있게 할 거냐라는 차원에서 국정의 여러 현안과 앞으로의 그 정치적인 그러한 미래의 과제들을 놓고 연대할 게 연대하고 경쟁할 거 경쟁하면서 가야 된다.
네네. 음, 음,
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 도외시하고 그냥 상대방을 꼴찌로 밀어내기에만 전부 초점을 맞춰가지고 모든 걸 하느냐 부분에 대해서 계속 문제 제기를 해왔고요.
네. 예, 예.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동의를 하기가 어렵다. 그러니까 나름대로 유승민 대표께서는 뭐 나름대로는 뭐 성의를 보인다고 하신 것 같은데 제가 그런 구체적으로 어느 선거에 어떤 후보의 어떤 연대 구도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주문을 한 적도 없고요.
음, 네. 음, 음, 네.
그리고 그렇게 뭐 말 꺼냈다가 뭐 그냥 비판받으니까.
음.